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퍼레이드 네트워크 영주입니다. 영주시가 유통시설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 다목적 공판장 건립에 나설 방침입니다. 영주시는 8월 11일 다목적 공판장 건립 용역 결과 설명회를 열고 지난 2월부터 6월까지 실시한 공판장 건립 타당성 검토 결과를 토대로 설치 타당성이 충분하다고 밝혔습니다. 다목적 공판장은 풍기 IC 인근 지역이나 교통편리 지역의 6만여 제곱미터 부지를 활용해 6,600여 제곱미터 규모로 건립되며 140억 원의 사업비가 소요될 전망입니다. 또한 내년부터 2년간 민간 투자 비율을 51% 이상 확대해 공판장 활성화를 도모할 계획입니다. 한편 영주시는 공판장이 성공적으로 운영될 경우 농가의 안정적인 판로 확보와 농가소득 증대에 이바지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점진적인 규모 확대에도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에어컨 섬유로 불리는 풍기 인견이 올해 기록적인 폭염으로 인해 인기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영주시에 따르면 영주시와 풍기읍 내에 소재한 인견 판매장이 지난해 37개소에서 올해 70여 개소로 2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특히 올 들어 폭염이 이어져 땀 흡수력과 통풍성이 뛰어난 인견 제품들이 인기를 얻고 있고 매출도 평년의 2배를 넘어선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한편 풍기인견은 에어컨 섬유로 불리며 한국능률협회 인증원으로부터 전국 최초로 특산 명품 웰빙 인증을 받은 바 있으며 오는 9월 파리 친환경 패션 박람회에 참가를 앞두고 있습니다. 영주시가 2010년도 정기분 주민세를 부과했습니다. 올해 정기분 주민세는 모두 4만 4천여 건에 3억 8천여만 원으로 개인 균등분 주민세와 법인 균등분 주민세가 부과됐습니다. 납기는 8월 16일부터 31일까지며 지역의 전 금융기관이나 신용카드로 납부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지서에 표기된 가상계좌 이체와 인터넷 뱅킹, 위택스를 이용하면 금융기관을 방문하지 않고도 납부가 가능합니다. 한편 영주시는 주민세가 영주의 각종 사업과 주민복지에 사용되는 만큼 기한 내 납부를 부탁했습니다. 영주시가 여름철 음식물 쓰레기 배출 증가에 따른 악취 발생 민원이 끊이지 않자 음식물 쓰레기를 매일 수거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8월 한 달간을 집중 수거 기간으로 정하고 인력과 장비를 최대한 활용해 적기 수거가 가능토록 할 방침입니다. 특히 도심 상가 지역과 주택 밀집 지역 등에 대해서는 매일 수거를 시행해 쾌적한 생활 환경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또한 음식물 세척 차량과 인부를 동원해 주 2회가량 음식물 쓰레기 중간 수집 용기 세척에도 나설 계획입니다. 한편 영주시는 기동 처리반을 상시 운영해 음식물 쓰레기로 인한 각종 민원의 신속한 해결에 나설 방침입니다.
경상북도와 사단법인 한국 BBS 경상북도 연맹이 개최하는 어려운 청소년 학예 수련대회가 8월 12일부터 2박 3일간 영주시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수련대회는 도내 23개 시군의 기초생활 수급가정 어린이를 비롯해 가정 형편이 어려운 청소년 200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됩니다. 참가 학생들은 봉화 명호 래프팅장과 소수서원, 선비촌 등지에서 사학체험과 전통 염색, 래프팅 등 다양한 체험 활동을 즐길 계획입니다. 행사 관계자는 경제적으로 어려운 환경에 있는 청소년들이 이번 체험을 통해 심신을 단련하고 조상의 얼과 지혜를 배울 뿐 아니라 현실에 위축되지 않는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영주시가 방학을 맞아 초등학생과 가족 등이 함께 영어를 배우는 여름 주말 가족 캠프를 운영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시는 풍기와 영일, 부석 영어체험센터에서 영어 캠프를 운영하고 있으며 영주 영어체험 캠프에서는 매 주말마다 초등학교 저학년과 학부모가 함께하는 가족 캠프를 운영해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특히 상황별 제스처와 음식, 역사, 스포츠 등 다양한 내용으로 서양 문화에 대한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영주시는 가족과 함께하는 새로운 문화체험이 영어와 동서양의 문화를 이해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더욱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경북도 내 15개 사과주산지 시장 군수들이 8월 10일 영주시에서 과수산업의 공동발전을 모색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날 임시회는 변화하는 농업 여건에 슬기롭게 대처하고 과수산업 육성 방안을 마련하기 위한 것으로 올해 경북사과 홍보대사 추진 계획과 사과산업 공동발전 방안에 관한 토의가 진행됐습니다. 사과 주산지 시장 군수협의회는 지난 2005년에 구성된 이후 사과산업 발전 방안의 정부 건의와 시책 반영, 고품질 사과 생산체계 구축과 교육 등으로 국내 사과의 경쟁력 확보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한편 협의회는 앞으로 시 군 간의 정보 공유와 홍보에 더욱 주력해 경북 사과의 명성을 국내외에 알리고 사과산업의 활로를 모색해 나갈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최근 전남 지역에서 일본 뇌염 매개모기의 발현으로 인한 경보가 발령됨에 따라 적기 예방접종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일본 뇌염의 예방을 위해서 유아는 3회에 걸친 기초접종을 반드시 실시하고 만 6세에서 12세의 어린이는 추가 접종을 완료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물웅덩이나 논 연못 등 매개모기의 서식지에 대한 소독을 강화하고 야외활동 시 긴 옷을 입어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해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한편 일본 뇌염은 일본 뇌염 바이러스에 의한 급성 전염병으로 의식장애와 혼수, 언어장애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심할 경우 사망에까지 이르게 하는 질환입니다.
영주시 보건소와 영주시 치과의사회가 매월 1회씩 휴일 치아관리 봉사에 나서 미담이 되고 있습니다. 봉사팀은 영주시 치과의사회 소속의 치과원장과 보건소 구강보건 담당자 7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난 1월부터 장애인 시설인 보름동산에서 치아 홈 메우기와 충치치료, 불소이온 도포 등 다양한 구강보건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특히 이들의 지속적인 봉사로 장애인들의 치과 진료에 대한 거부감이 줄어 효과적인 구강관리가 가능하게 됐습니다. 한편 영주시 보건소는 소외계층을 직접 찾아가는 의료 서비스를 더욱 늘려 시민 건강 향상에 이바지할 계획입니다. 항생제를 사료에 섞지 않는 영주 지역 양돈농가와 양계농가가 친환경 우수업체로 선정됐습니다. 농촌진흥원과 축산과학원 등은 농식품부와 농산물 품질관리원 등이 추천한 영주 지역 양돈 양계 100여 개 농가와 업체를 대상으로 무항생제 농가 선정 심의회를 열어 사료급여와 사양관리, 방역 등 6개 부분에서 성적이 우수한 양돈과 양계 5농가씩을 선정했습니다. 이들 농가는 처방에 의한 질병치료 이력관리나 백신 접종, 친환경 사육 등을 통해 폐사율 2%에서 5% 이내 수준을 유지하는 등 무항생제 사료급여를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한편 현재 사용되는 8종의 사료용 항생제와 1종의 항균제는 내년 7월부터는 사용이 전면 금지됩니다. 영주시 보건소가 지역민들의 건강 증진을 위해 매주 목요일 저녁 서천 둔치에서 야간 워킹데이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8월 5일부터 10월까지 운영되는 걷기 프로그램은 서천 둔치 주차장을 출발해 제1, 2 가흥교를 거쳐 돌아오는 4km 코스로 전문 강사의 지도를 통해 올바른 걷기 자세와 운동 효과 등을 배우게 됩니다. 영주시가 올해 1월부터 5월까지 토지 분할이나 합병 등의 변동 사유가 발생한 주택에 대한 가격 열람을 실시합니다. 시는 오는 9월에 실시될 주택가격 공시에 앞서 변동 사유 발생 주택 소유자의 의견을 듣고 공정한 가격 공시를 위해 열람을 실시합니다. 이상으로 뉴스퍼레이드 네트워크 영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